오늘 같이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팔백칠십육 면에 있습니다. 각 처소에서도 예배드리시는 성도들께서도 시편 백이 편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직접 찾으셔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 읽으신 어, 본문을 가지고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어, 뽀빠이 이상용 씨 아시죠? 어, 아침부터 맞는 남편이라는 음, 유머가 있어서 소개합니다. 아내에게 얻어 터진 남자들에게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사십 대 남편, 마누라 이렇게 왜 맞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부인이 아침에 나가길래 아침 어디가? 아침부터 삼십 분을 맞았다고 합니다. 오십 대는 또 왜 맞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역시 아내가 나가길래 여보 같이 가 그랬다가 또 아침부터 맞았다고 합니다. 육십 대에는 또 왜 맞느냐? 어, 아내가 밖에서 전화가, 전화를 받길래 뭐해? 빨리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들어와서 아침까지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십 대도 맞나요? 그러니까 예, 맞, 맞습니다. 난 돈도 주고, 어, 청소도 내가 쓰레기도 내가 버리는데도 맞습니다. 왜요? 글쎄 아침부터 마누라가 앞에 얼쩡거린다고. 어, 팔십 대도 맞습니까? 네. 아니 나도 돈도 주고 막 그런데도 맞아요. 왜 때려요? 아침에 눈 떴다고 맞습니다.
그러면 구십 세 할아버지께서 있어서 물어봅니다. 구십 대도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 이렇게 어떻게 맞아요? 글쎄 자고 있는데 다짜고짜 마누라가 문을 열더니 친구들은 전부 산에서 자는데 나만 아침까지 혼자 방에서 잔다고 맞았다고 합니다. 하여튼 아침을 조심해야 합니다. 어, 저는 새벽 일찍 나오느라 전혀 괜찮습니다. 어, 시편 어, 백이 편의 시제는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시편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바벨, 바빌로니아의 그 포로 시기에 있었던 이스라엘 공동체 상징인 그 시온의 그 비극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시온, 즉 예루살렘의 멸망과 포로, 어, 포로로 사는 그, 어, 민족의 어, 그 패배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 것처럼 보이는 심각한 그 영적 위기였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삶에서 당하는 그 부당한 고난과 시련, 그리고 감당하기 어려운 그, 어, 그 속에서 그 작은 불빛같이 피어나는 그 아침의 그 시온의 영광과 소망에 대한 확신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원어에 고난당하다라는 단어는 아주 무거운 것으로 짓누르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또 마음이 상하다라는 것은 정신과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해서 거의 죽은 사람 취급을 받는 것을 뜻하는데요. 처럼 시편 기자는 어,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심리적으로 짓눌리는 상태에서 이 시편을 기록하여서 그런지 어, 왜 그저께와 어제 구절을 보면 자신은 연기와 같다, 또 다 타버린 숯과 같고 광야에 홀로 있는 올빼미와 부엉이 참새와 같다고 하면서 음식물을 먹는데 그것이 빵인지 또 다 타, 타고 남은 재인지 구분할 수가 없고 물을 마시는데 그것이 물이 아니라 눈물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시편이 이렇게 끝나면 그냥 처량한 자신의 처지를 푸념하는 신세 타령에 불과했을 텐데, 그러나 이 시편 기자는 아무데도 이 기댈 데가 없는 자신의 처지를 바라보다가 자신의 처지를 좀 이렇게 확대를 하고 크게 보니까 어, 조국의 그 나라의 상황도 다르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더 이상 소망이 보이지 않는 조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을 것과 또 조국을 그래서 회복시킬 것을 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라면 아, 조국과 자신도 회복시켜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예를 들어 그 백, 오늘, 어, 시편 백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어, 각 구절마다 나 혹은 내라는 단어가 스물네 번이 나옵니다. 열한 절에서 나 혹은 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 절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인은, 어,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며 모든 초점이 자신에게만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는 모든 절에 보면 여호와 혹은 주라는 말이 각 절마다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의 시선이 바뀐 거예요. 시선이 자신으로 향할 때는 그저 죽음을 향해 달려가기만 할 뿐 아무런 소망이 없었는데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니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아멘. 사람은 빛이 없으면 사라지는 그 그림자 같고 말라 비틀어져서 생명을 다하는 풀과 같이 유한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항상 존재하시고 또 항상 다스리시는 영원한 분이시기에 어떠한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소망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 오늘 유머에서 이 뽀빠 이상용 씨, 어, 얼마 전에 작고하셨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어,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방송 활동을 하면서요, 사십칠 년간 육백여 명 가치의 어린아이들을 심장 수술을 모금하면서 수술을, 어, 해줬습니다. 또한 군부대와 방문과 또, 어, 어르신들을 위한 바-, 방송을 하면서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육 년 갑자기 심장병 그 어린이 수술기금을, 어, 기금을 횡령했다는 그런 억울한 누명을 받아서 방송을 하차하게 되고, 어, 뿐만 아니라 모든 방송 매체에서 그냥 그, 어, 공격을 하니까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얼마나 충격이 컸던지 일시적인 실명 위기까지 겪는 등 고통과 시련이, 시련에 말도 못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더구나 방송 일을, 어, 못하게 되니까, 어, 이렇게 하루에 열네 시간 버스 타고, 어, 관광버스 가이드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가 무죄를 선고받았는데요. 그렇게 비난하던 방송 관계자들은 사과 한마디 없더랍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시간 동안 그 심장수술 도와준 그 사람들의 발걸음이 딱 끊기더랍니다.
다행히 아내에게 그 전도받아 하나님을 믿게 되어 나중에 간증했는데 그를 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죽고 싶은 마음이 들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성경 읽고 기도하면 이게 긍정적인 마음이 일어나면서 희망이 생겼다고 합니다. 방송에 나와서 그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불행과 아픔과 괴로움과 두려움을 한 방에 녹일 수 있는 것이 바로 희망입니다 라고 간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희망의 상징으로 등장하는 것이 시온성입니다. 우리 어, 읽은 십삼 절에서도 나오고 이제 십사 절, 십육 절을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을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십육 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아멘. 성경에서 나오는 그 시온, 특별히 시편 백이 편에 등장하는 시온은 단순한 지명을 넘어 이스라엘의 그 백성의 구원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시온은 원래 고대 그 가나안의 여부스 족속에 살던 요새의 이름이었습니다. 이 요새는 예루살렘의 남동쪽 부분의 언덕에 위치하고 있었다는데요. 다윗 왕이 이 요새를 정복하고 그곳에 수도를 정하면서 다윗성이라고 불리게 되었으며, 이때부터 시온은 이스라엘의 정치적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어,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시온으로 옮기고 솔로몬이 성전을 모리아산에 건축하면서 이 시온이라는 이름은 성전산을 포함하여 도시 전체를 가리키는 말인 예루살렘으로 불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지리적으로는 예루살렘이 시온을 포괄하는 좀 더 큰 도시이지만 성경에서는 시온과 예루살렘이 거의 동의어처럼 쓰이는 경우가 많지요. 나중에 시온은 예루살렘을 넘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 전체를 상징하는 대명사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시온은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의 약속이 선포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또 희망의 장소이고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가 실현되는 장소로 묘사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목에 떠오른 찬송가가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이었습니다. 이 찬송가의 제목을 보면 뭔가 광대함, 경외함, 소망 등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우리 일 절만 아침이지만 제가 용기를 내서 불러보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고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고 또 매었던 종들이 돌아오고 말랐던 시냇물이 흐르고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고, 그 전 그 사 절에 부르진 않았지만 어, 마지막 부분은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그 사무치네는, 사무치네라는 단어가 왠지 저를 이렇게 울컥하게 하는데요. 그 어두움 속에서, 고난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그 사무치는 소망의 아침을 기다리며 부르는 찬송인데, 이 찬송을 작사한 토마스 헤이스팅스는 집이 너무 가난해서 그 열두 살 때 가족과 함께 진짜 꽁꽁 얼어붙은 숲길을 썰매를 타고 뉴욕에 왔다고 합니다. 클린턴이란데. 그래서 거기서 이주해서 개척 생활에 하는데 너무너무 어려웠다고 고백하면서 평생 심한 근시와 피부병을 앓았지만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는 음악에 대한 희망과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기에 아주 낡고 얇은 악보집을 구해서 독학으로 음악을 공부하여 미국 교회 음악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하면서 평생 육백여 편의 찬송시와 천여 곡의 찬송곡을 어, 남겼다고 하는데요. 근데 어, 특별히 이 찬송가를 쓰면서 인간의 어, 어떤 희망보다 세계 선교의 희망 메시지를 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백이 편 시편 기자와 마찬가지로요, 그 개인적인 회복이나 어, 어, 민족적인 번영을 넘어서 시온의 회복을 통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이 최종 목표인 것이었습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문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나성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떤 고난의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기억해야 할 것은요, 그 고통의 자리에 있더라도 우리의 희망을 간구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는 도구가 될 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요, 단순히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래 세대가 여호와를 찬양하게 될 위대한 희망 간증의 기록이 될 것이고, 또 그 고난의 숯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붓이 되어서 영원한 시온의 영광을 바라보며 개인을 넘어 온 인류가 믿음으로 승리하는데 그 희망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시온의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택함을 받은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런 사랑으로 자녀된 우리는 시련과 시험이 왔다고 불평하고 또는 원망하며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약속의 말씀으로 소망 갖게 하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온 땅에 시온의 영광이 비치는 사명을 감당하는 데 큰 희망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